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동굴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지금 철을 발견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카메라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근데 아까
잘 안 보여요. 됐어요. 자, 작업대를 만들겠습니다. 작업대를 설치하고, 뭐죠? 에, 됐고요. 나무가 얼마 안 네. 음, 작업대를 설치해주고,
지금 저 손가락 부러졌어요.
알고 있다고요.
어.
와, 비.
됐다. <laughs>
이걸 나눠야겠어요. 잉, 톡.
야, 근데 오늘만에 다이아몬드 못 캐겠는데?
어. 아, 아, 미.
이, 어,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이아몬드 캐기가, 오, 돌을 버려버렸네요.
Oh my god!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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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돌을 나누겠습니다. 나누는 법을 이제 배웠어요. 이제 알아요, 나누는 법을.
어제 배웠잖아.
촉! 어제 배웠습니다.
나 아직도 이것은 머리가 안 좋아요. 잠시만 비비비. 잠시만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
비, 안녕.
잠시만. 비비 잠시만. 배터리 배터리 오프.
돌곡괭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철을 캐겠습니다.
철만 캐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직 철만 캐고 많이 더 이렇게.
철을 캤어.
바이바이.
바이바이!